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나 다가 부피가 지금 동일하잖아요. 우리가 부피는 결국에 들어있는 입자수, 몰수에 비례하거든. 자, 부피는 뭐다? 부피는 곧 그 안에 들어있는 개수에 비례하는 거예요. 분자의 개수에. 근데 지금 부피가 지금 똑같잖아요. 부피가 똑같으니까 들어있는 몰수가 어때? 전부 똑같다는 거지. 음, 우리가 분자량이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다. 분자량 어떻게 구한다고요? 몰수분의 질량 기억나요? 분자량은 일 몰의 질량과 동일하다. 그러니까 몰수분의 그람 질량하고 동일한 건데, 그러면 엑스 투, 와이 투, 제트 투에 요거를 구해보자고요. 근데 얘들이 지금 전부 각각 부피가 똑같기 때문에 몰수의 비는 일 대 일 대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람수만 넣어주면 되잖아. 그람수가 얘는 영 점 육사니까 육십사, 얘는 영 점 영사니까 사, 얘는 영 점 팔팔이니까 팔십팔. 요게 바로 분자량의 비가 되겠지. 왜? 몰수분의 그람 질량이 바로 분자량이니까. 그럼 요거 되는 거예요. 그럼 육십사 대 사 대 육십사 대 사 대 팔십팔. 이것이 바로 이들의 누구? 이 셋 분자의 뭐예요? 분자량의 비가 되는 거죠. 물론 약분하면 되겠죠. 마지막에 약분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로 나눠주면은 사, 일은 사, 사, 육, 이십사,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이, 팔. 그래서 십육 대 일 대 이십이가 바로 분자량의 비가 되겠죠.